저리 가!
이게야, 그럼 미용물도 나면 하면 안 돼.
어, 지금 방송 나오고 있는데.
가라고 했는데 안 가.
한기야, 일로 와봐.
아빠 해. 너 엄마 좋아.
지금 방송 나오고 있는 거, 은기야.
너 엄마 좋아. 방, 빨리.
음, 엄마도
방, 방송 나오고 있는 거 유튜브로 틀면서 보자. 어때?
알겠어.
오렌지.
오렌지. 유튜브 찍으, 찍는 거 보자.
오렌지. 근데 이거, 이거 먹어야 감기 안 걸려. 비타민 C가. 하나 먹어요. 비타민 C. 아이고, 이쁘다.
드라이스 사탕.
아이고, 예쁘다.
아, 필살기 졌어.
어?
아, 필살기. 필살기.
근데 방금 뭐더니 힘 이렇게 컸어.
엄마 필살기야, 얘 필살기.
봤어?
여러분 안녕. 오늘은 베이블레이드를 돌려볼 거예요. 삼, 이, 일, 일. 드라이스 사탕과 가이스트 파블리! 천도 네이버로! 아,
음, 꽤 커졌어. 비타민 C를 먹었더니.
지금 따라오.
누가 이겨요?
아, 가이스트 파블리!
누가 이겨요? 승, 승리한 거 보여줘봐요. 누가 이겼어요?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리바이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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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스트 사탕! 가이스트 사탕! 한번 돌려볼게요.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볼게요. 한번 돌려볼게요. 삼, 이, 일, 고! 삼, 이, 일, 고! 야, 뒤로 가. 형아 열심히, 열심히 찍고 있어.
한기야, 일로 와. 한기야, 일로 오세요.
홍보 좀 해줘.
어?
홍보 좀 해줘.
소리가 왜 그래?
아. 홍보 좀 해줘. 홍보 좀 해줘.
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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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
아.
근데 하울링처럼 울려.
소리 안 들리는데?
아, 이게 바로 옆에서 이걸 틀어놓으니까. 소리를 아빠 줄일게. 자, 자 이제 해봐.
알겠어요. 해볼게요. 햇살라민더 대
형기는 뭐예요? 춤춰요? 입에 뭐 있어요?
그다음 리바이브 피닉스입니다.
아, 이렇게 보여줘.
해보세요.
야, 안 보여. 왜 이렇게 찍냐?
음! 이거 이거 보고 있어. 엄마 깜짝 놀랐네. 근데 키 갑자기 너무 많이 커졌어. 비타민을 먹었더니 키가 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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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앉아서 봐.
빨리 이제 돌려. 너네 형- 형기 앉아. 둘이 해.
형님 팽이 못해.
둘이 그래도 해봐. 둘이 해야지.
음. 삐삐삐삐삐. Oh no. 엄마.
네.
엄마.
엄마?
팽이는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야, 뭐야? 조용히 지켜주세요. 아빠 완전 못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삐삐삐 천천히 보인다.
어떻게 이걸로 막 이렇게 해놓으면 돼.
그
그치? 그치? 됐어?
삐삐삐.
자, 이제 시작.
안녕하세요. 저 어, 어, 저 베이블레이드를 돌릴 건데 한번 배틀 하나 해볼까요? 에너키즈 대 리바이버 피닉스. 쓰리, 투, 원, go shoot! 쓰리, 투, 원, go! 아, 뭐야. 다시 할게요. 이거 뭐야.
형아보다 크지.
아, 아빠. 나는 킬키즈. 아빠 무슨 팽이 할 거야? 골라, 빨리. 아빠 고르라고. 난 이 팽이 설정했어.
아빠?
나 이거 갤럭시즈.
어, 아무거나 하라. 고, 슛!
야, 그렇게 하는 거 없어. 쓰리, 투, 원.
됐다, 됐다. 아, 좀.
지금 보고 있는 사람 몇 명이냐면 한 명 보고 있어.
몇 병이야? 어, 한 명?
음.
누구?
누군지는 아빠도 몰라.
그리고
누굴까?
이 팽이가 있으니까 이 팽이한테 금메달 줄게요.
음. 어, 진짜? 그래도 돼?
음. 금메달! 기록시대 일 등!
어머, 어머, 엄마,
응. 자, 이거 해. 근데 집이 너무 지저분하게 나왔다.
삼, 팔, 일 등!
괜찮아?
집이 완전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음, 집에 힙합이 아이고요. 치크 아 마미 치크 마미.
엄마,
이거 안 하고 이게 아빠고. 그래. 쓰리, 투, 원, 고!
이거 하고
나 아빠고
에이, 삑사리예요.
땡 땡
이거 하고
삑사리.
이거 땡.
엄마는 엄마인데요. 엄마인데요.
아이스크림이 잘 안 보이네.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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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go!
또리, 또리, 또리.
아, 일대일.
<laughs>
아, 뭐야.
그 아빠가 이겼다. 아직도 돌아가는 커피 한잔 하고 올까?
아니야.
커피 한잔 하고 와도 되겠는데.
아, 싫어, 싫어, 싫어. 내 팽이 짧게 돌려. 아니야, 그거 원래 내 팽이거든?
한번, 한번 돌려볼게.
내가 원래 갖고 있었거든? 아이, 내?
이게 뭐냐면 알리발, 알리에서 온 알리, 알리에서 온 짭퉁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맨날, 맨날. 아, 싫어.
보여줘, 카메라에다 이렇게. 봐봐.
어, 내 보여주기만 아니다.
어때요?
그런 거 안 된다.
어때요? 진짜 같아요? 일반 팽이보다 더 커.
아, 빨리 줘, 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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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응, 돌려볼게. 자, 한번 해볼게.
아이, 맨날 돌려보고.
테스트. 테스트.
계속 맨날 돌려봐.
응.
그러면 내가 아빠한테 있는 쌤팽이 내가 다 가져간다. 야! 비켜, 조용히. 그럼 잘 안 찍힌다. 너 봐, 에, 바보다.
쓰리, 투, 원, 고!
안 할 건데 아빠 테스트만 해봐.
고.
내 약하지? 줘!
어, 치사해.
돌리기로 아!
치사해. 근데 거기 이렇게 하지 마요.
헬스인 줄 알아.
치사해요.
아, 이거 아빠 펜이지?
얘는 어딨어? 나 없잖아. 아니, 없잖아요.
아빠 나는 어디
너는 너는
자꾸 엉뚱한 데로 가. 왜 그래?
응? 왜?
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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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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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꾸 봐, 딴 데로 나가. 왜 그래?
몰라.
또리, 또리.
애들 안 돌리는 것 같아.
또리, 또리, 또리.
엄마, 돌리! 가자, 빨리.
다 먹었어요? 튀기는 거 다 먹었어요?
이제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자.
쓰리, two, one, go.
이겼다! 일 대 영.
아니야, 나 일 대 영 아니야. 삼 대 일이지. 삼 대 일이지.
일 대 영.
아니야, 일 대 영 아니야. 나 삼, 이 점이거든?
야, 너 라이브야 그거.
아빠 이 점, 나, 나 이 점이거든?
라이브로 좀 봐줘. 아무도 안 보잖아.
나 원래 이 번이야.
라이브로 설거지하는 거 좀 봐.
어, 나 좀 봐줘야겠다.
이야, 삼이야, 이제 삼.
내가 봐줄게.
음.
내가 일 해줄게, 일.
음.
내가 해줄게. 뭐로 찾아야 돼?
엄마.
유튜브 클, 어? 내 채널 가면 돼.
뭘로 찾아? 오빠 채널? 알았어.
어, 완전 봐주지 않고 세게 돌린다. 아구에라 사이오니스토. 그 라이팅. 아빠 그거 다 찍혀 지금.
아니야, 아빠. 안 나와. 괜찮아.
아, 바, 바지가 보이니까 안 나오지?
음.
아직 안 돌렸어. 엄마! 쓰리, two, one, go!
음.
엄마! 엄마, 고마워요. 삼, 삼 대 일!
니, 누가 이겼어? 아빠?
나, 아빠 이 대 삼!
제한 모드로 돼.
아빠는 한 번 더 해.
오빠 제한 모드로 돼 있다는데?
뭐라고?
내가, 내가 제한 모드로 돼 있는 건가?
공개야.
제한 모드를 사용하면 이 동영상을 볼 수 없습니다.
엑스칼리버. 쓰리, 투, 원, go!
동영상을 보면
Go! 없거든, 그런 거? 그래도 아빠는 힘 더 센다. 아빠 두 분.
그 제한 모드로 돼.
아빠 삼 대 삼.
잠깐만. 제한 모드라는데?
내가, 내, 내가 문제인가 봐.
제한이 뭐야?
아니, 다 보여. 딴 데서는.
아빠 제한 모드가 뭐야?
음, 내가 문제인가 봐.
응?
아, 엄마가 못 본다.
아빠 제한이 뭐야?
음, 아니야, 아니야. 너 해. 너 방송해.
잠깐만. 한번 해볼게. 제한 모드인지 이게 로그아웃을 해보면 알거든?
내게 문제 아닐까?
아니야.
아, 이거 방구.
난 다 셀팽이에요.
나오는데?
그래?
비교하면
네가 이상한 건데?
음.
아, 괜찮아.
<laughs> 야, 이거 이제 조심해.
그래도
너 왜 이러냐?
유튜브 찍는 순간 이렇게 됐어.
계산 모드를 어떻게 바꿔서 나나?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는 뭐야? 왜 타이어가 하나도 없어?
타이어 없으면 이 이 차 하면 돼. 타이어 없으면 이 차로 가면 돼.
그래? 오, 이거 예쁘다. 우와.
보여줘야지. 이렇게 말려야 돼.
엄청 예쁘다. 오, 막, 막 차가 막 움직여. 오, 시동 걸었나 봐. 어우, 어, 엄청 빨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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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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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자, 심판. 맥퀸이 심판이야.
음.
쓰리, 투, 원, 고, 슛, 땡, 슛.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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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리바이벌 비!
아이고! 심판인데. 심판. 아이고. 심판, 심판. 걸레, 걸레 스타디움의 심판이야. 뭐가 그렇게.
Three, two, one, go.
아! 아, 껍질 까졌어.
뭔데?
부상, 부상.
왜?
너 절로 가.
엄마!
아, 되게 아프다. 조심히 하랬지, 아빠가.
네, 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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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큰일.
그러다 내가 팔 이렇게 하면 여기 부딪혀.
아, 되게 아프네. 그럼 일로 와, 니가. 여기 말고 일로 오라고, 좀 더 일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로?
어, 더.
더?
아까처럼 돌아. 그래, 너 얼굴 안 나오. 어, 돼. 됐어. 어, 되게 아프네. 씨. 이거 봐.
오빠 옷 벗고 다 나와.
어디 우통보,
갑자기 부, 부, 어?
아빠?
어디 팔밖에 안 나오는데.
아, 나는 이제 오빠 내가 실시간을 보니까
아빠 아직 안, 나 준비 안 했어. 쓰리, two, one, go!
깜빡도 나오네.
안 떨어뜨렸지. 끝났습니다. 이거 없거든? 아,
됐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판. 뭐로 할 거야?
한판이다.
단판승.
내가 세팅도 안 됐어. 떠? 옆에? 안 떠?
채팅?
가이스트 바위!
떠.
원!
아, 아프리카 티비처럼 이렇게 안
화이트.
근데
뜨는구나.
떠.
아빠!
모, 모니터에 뜨는 게 아닌가 봐.
떠. 어, 거기는 안 뜨지. 옆에 떠.
따따따따따따따따. 아빠 지금 몇 명 들어왔어?
두 명.
두 명? 어, 꽂았다!
두 명이야.
아닌데, 없는데.
두 명이잖아, 여기.
누구야? 사람이 한 명 보고 있다는 거야?
어.
두 명이 아니라 한 명?
두 명. 베이블레이드 재밌대.
똥, 똥.
어, 여기 뜬다. 저도 알리에서 사고 싶어요. 왜 여기 앉아?
어, 뭐, 뭘 사고 싶대?
베이블레이드.
뭐, 뭐, 어, 어, 베이블레이드 없는 친구들이야?
어, 없는 친구들이래.
너희 없는 거든? 아빠 지금 내 팽이 두 번 돌려본다, 두 번.
어. 돌리면 안 돼?
응, 안 돼.
왜 안 돼요? 쓰리, 투, 원!
뭐? 안 할 건데.
고.
아빠
그래? 하지 마.
잡아줄 테니까.
그럼 이제 알리, 알리 거가 어때요? 이제 베이블레이드가 좋아요?
어? 야, 가야드로 로드 갖고 가라. 나 가야드로 어, 어, 로드를. 야, 야, 너 뭐야? 지금 안 보이잖아, 저기 유튜브.
하고 뿡!
<laughs>
뿡! 뿡! 뿡!
어, 뭐야, 지금 이거?
어, 엉덩이 자랑했어.
엉덩이 자랑?
어.
<laughs>
야, 음란물이야.
<laughs> 야, 하지마!
하지 마.
이러면.
야, 음란물이야.
야, 잘려, 잘려. 이거 저기 아빠 계정 잘려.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방송 못해, 나 앞으로.
어, 못해.
아, 이제 그 다시 꺼?
아니, 그, 못하게 해, 막아버려.
다른 거? 끄. 못하게 저거 유튜브?
어.
왜?
아빠 유튜브 평생 못해.
어.
엉덩이 같은 거 보여주면은 부적절하다고 유튜브 막어.
야! 조용히 해. 너 아까 똥 싼 거 아니었어? 똥 싼 거 아니었어?
아빠 페임이야.
왜 닦아달라고 안 해? 이리 와.
엄마 내가 이거 아빠를
빨리 일로 와, 여기.
아빠
놓고 와, 놓고 와, 놓고 와. 빨리 와.
아니 이거 흘렀어.
괜찮아. 와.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똥이다.
엄마 똥꼬 닦아주세요 얘기해야지 왜 얘기 안 했어?
아, 바보 같아.
대박!
엄마
밖에서 놀았어?
어, 배, 밖에서 빨개 벗고 나왔어. 나 빨개 벗을까?
안 돼. 유튜브, 유튜브 잘린다고 하지 마.
아무것도 안 묻어있는데? 아무것도 안 묻어?
그만이다. 나 그만이고, 아, 엄마 나의 친구야. 우리 최고의 친구야. 너와 나 길어 어디든지 할 수 있어.
어? 어?
몇 명이야?
두 명.
두 명?
어, 근데 아무 말 안 해.
그런데 이팽이가 제가 받았어요. 나 완전히 친구야. 우리 최고의 친구야. 너와 나 길어면 배꼽을 챙겨 수 있어.
엉덩이가 아름답대.
종이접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십, 사십칠, 사십칠 더하기 사는 사십칠, 사십칠 더하기 사십은 오십사, 백, 삼백, 사천삼백이십, 삼백, 사천삼백이십이. 아, 사천삼백이십이, 사천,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구천, 십천, 아, 아니, 그 구천, 무, 어, 만, 무한대 해.
십천 뭐야? 이제 그만할 거지? 더 할 거야? 유튜브?
여러분, 안녕!
어, 다음에 봐요. 안녕 해야지.
다음에 봐요. 안녕!
혁이도 인사하고.
안녕!
다음에 언제 보고요?
어, 십 년 후에 볼 거예요.
어, 그래요. 십 년 후에 보세요. 빠이빠이.
바이바이!